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TV 김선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역사의 대변환점 미 대선 최종 결과 어떻게 될까? 미 대선의 결과는 트럼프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적 자유민주주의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는 현대사에서 가장 극단적인 그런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의 기로이자 자유를 사랑하는 전 세계인이 이 귀에서 구출되느냐 마느냐의 그런 순간에 놓여 있다고 할 수가 있을 텐데, 트위터가 트럼프의 계정을 영구히 정지시켰습니다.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가요. 이런 일이 과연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인 미국에서 더더욱이나 현직 대통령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그야말로 상상할 수가 없죠. 중국에서 일어날 법한 그런 일들이 그야말로 세계 자유의 상징이란 미국에서 대통령의 트위터가 제가 페이스북이 이렇게 영구히 정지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평화는 힘이 뒷받침돼야 되죠. 자유와 평화는 힘이 없다면 결코 얻지 못하는 것은 우리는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전쟁은 평화를 위한 유일한 방법이기도 하죠. 자유를 갈망하는 자유민주주의 세계 전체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세계의 마지막 보류인 미국에서 트럼프가 멈추거나 지게 된다면 세계 민주주의는 사실상 사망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행동하고 이기게 된다면 현대사에서 가장 위대한 역사의 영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말만 앞세우고 행동을 하지 않고 꿈을 댄다면 이미 버스는 떠났고 탄핵당하고 모든 희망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미국은 이제 그야말로 저무는 해가 될 것이겠습니다. 트럼프가 단순하게 추가적인 증거라든지 정상적인 평상시의 법으로 대처하는 것은 사실상 거의 지금 늦은 상황인데, 치명적인 증거들이 하나씩 공개되고 있는 상황이고 적과 아군이 이제 구별되는 그런 순간이죠. 그래서 박쥐 같은 추악한 쥐떼들을 소탕할 마지막 그런 시간이 이제 다가왔는데, 9일과 10일, 17일 이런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0일도 안 남은 그 사이에 모든 것이 이제 결판이 날 텐데요. 국가 헌법을 지키고자 하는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그에게 충성하는 미국의 군인들에게도 무한한 축복을 보내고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자신과 국가를 지키고 정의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교전에도 없이 승리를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하지만 불가피하게 응징해야 될 상황이 온다면 강하게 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상황에 너무나 걱정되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칠흑 같은 어둠에서 조금씩 동이 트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분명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이지만 확실한 뉴스가 나올 때까지 들뜨지도 말고 또 당황하지도 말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트럼프의 메시지를 기다린 게 좋을 듯 같습니다. 좋을 듯 합니다.
트럼프와 함께 작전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기를 동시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어쩐다고 미국이 어찌 된 것도 아니겠지만 기도하면서 차분하게 각자의 역할을 하고 기도로 응원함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핵심은 지금 매우 불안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탄핵 의결이 어떻게 될지, 그 이전에 트럼프가 결단을 내릴지 누구도 사태를 예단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미국의 상황에 따라서 전 세계가 달라지는 상황이고, 미국의 불확실성 때문에 당분간 현금을 챙기고 리스크 관리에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탄핵으로 몰고 가게 된다면 그의 일생일대의 대실패가 될 뿐 아니라 8천만 지지자들의 의문을 배반하는 결과가 될 것이고, 미 건국 정신과 미국의 몰락을 자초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를 지지한 8천만 자유애국 시민을 배신하는 동시에 서방 및 자유세계를 좌절시키는 비겁자로 전락하는 결정적인 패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역사의 시간대를 지나는 순간 지구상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막중한 책임과 외로움 속 고뇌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자, 결단의 지혜가 꼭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을 잘 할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트럼프와 그에 함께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